어, 실수인지 먼저 알아야 되는데, 알려면은 내가 실수한 것을 돌이켜보고 알아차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그걸 바라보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니까 신경 쓰지 못하고 똑같은 습관적으로 어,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실수를 단번에 바꿀 수는 없어요. 습관처럼 계속 익혀나가서 고치려고 노력해야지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어, 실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습관 고치는 방법은 삼 단계예요. 첫 번째는 실수를 한 다음에 알아차려요. 아, 내가 아, 이거 안 하게 했는데 또 했네? 그러니까 그렇게 수십 번, 수백 번 반복이 돼요. 그래서 고치려는 노력을 계속 하다 보면은 실수하는 중간에 또 알아차리게 돼요. 그러면 중간에 멈추게 되겠죠. 그것도 수십 번, 수백 번 반복이 된 다음에 다음에 그걸 실수를 하려는 순간에 알아차려요. 그러면은 스톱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것도 수십 번, 수백 번 반복이 되다 보면은 예, 그 실수가 없어지는 거죠. 좀 시간을 가지고 고쳐야지 한 번에 금방 안 돼요. 노력을 끊지 않고 계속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여유롭게 시나브로하게 예, 고쳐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좌우, 좌우명은 심각하게 살지 말자예요. 어, 뭐 어떤 실수 같은 거든 우리 삶에 있어서 심각하게 생각해봤자 그것은 심각으로 끝나요. 우리 카페 이름이 그래련이잖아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이것도 인연 따라 왔으니까 받아들이고 살다 보면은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든지 지금 수해로 다 힘든데 이것도 포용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면은 이마저도 지나가니까 어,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